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이대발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기르던 천종에서 자칫하면 민춘란이 나올 뻔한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가만히 두면 민춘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통해서 민춘란을 면하는 작업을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무슨 천종 중투에서 무지가 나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실제 방심하면 허를 찔리게 됩니다. 과학적으로 좀 풀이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되돌려 보시면서 감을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자, 여기 이제 촉이 하나 나왔습니다. 내년에 이 촉을 조금 성장시켜서 이걸 따내서 이제 새로 기를 계획이었습니다. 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난초가 이렇게 되어 있군요. 모촉에는 전체가 다 중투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좌측에 석장이 다 중투이죠. 스트라이프가 있습니다. 우측에도 모두 스트라이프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려하고 아름다운 이 중투 천종에서 이게 웬 말입니까? 이게 아쉬워요. 초기에 수술을 할까 말까 했는데 워낙 모촉의 상태가 덜 좋고 뿌리가 이렇게 탄화가 심하기 때문에 계속 잘라내서 일이 안 되니까 일단은 받아봤습니다만, 자, 이 모촉에서 나온 우리 자촉의 상태를 이렇게 보면 이파리는 6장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6장이죠. 이 6장인데 무늬가 있는 이파리는 딱 두 곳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좌측편에 편호라고 부르죠. 원평호, 옛날 말로 하면 이 하나 있고, 그 다음 우측편을 보면 뒤쪽에 돌아앉아 있는 무늬가 하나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매우 아쉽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잎들은 어떨까요? 무늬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이 촉은 신화는 우리가 중투로 봐야 될까요? 호로 봐야 될까요? 바로 호로 봐야 되겠죠. 자, 구독자 여러분, 모촉입니다. 제로가 6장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6장. 이 모두가 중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온 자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인데 여기만 무늬가 있고 여기만 무늬가 있었죠. 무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안 좋게 나왔습니다. 이걸 확대시켜 보니까 이렇습니다. 1번 옆, 2번 옆, 3번 옆, 4번 옆, 5번 옆, 6번 옆, 1, 2, 3, 4, 5, 6 인데, 자, 여기에 보면 이쪽에 있는 이 잎과 여기 있는 이 잎에만 무늬가 있고 나머지는 무늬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민춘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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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자, 요걸 없애버리겠습니다. 없애고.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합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1번 옆에는 보니까 난초가 엄마 촉이 있고 자식 촉이 나와서 진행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요 촉에서 이쪽에 있는 1번과 이쪽에 있는 6번 여기에만 무늬가 있다는 것이죠. 들여다보니 진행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행 방향이 앞으로가 되는데, 자, 이렇게 볼 때 이 잎에 바로 진행 방향 쪽이 아닌 이 뒤쪽으로 진행 역방향 쪽으로 스트라이프가 있다는 것이죠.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6번 잎도 보면 이쪽이 진행 방향인데 완전히 역방향으로 절반쯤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이 뒤쪽으로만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는 절반까지 진행했죠. 자, 이렇게 볼 때 난초의 애가는 여기에 가운데 붙어 있죠. 가운데 붙어 있으니 이 친구가 영향을 받는 방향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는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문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효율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일부는 효율성이 있는데 마치 이 난초를 보니까 여기에는 신화가 이렇게 보면 모촉에서 신화가 가운데로 봤을 때 주로 전진 방향으로 이렇게 신화가 배치를 하는데 특이하게도 이 녀석은 뒤쪽 신화가 앉아있어요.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뒤쪽으로 앉아있는 게 바로 여기에 해당이 돼서 무늬가 나올 수 있는, 중토가 될 수 있는 위치에 정확히 자리했다. 천만 다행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바로 1번 옆이죠. 지금 손톱이 보이는 이쪽이 모촉이고, 그 다음에 진행하는 방향이 앞에 새싹이 있는 쪽이죠. 이렇게 보면 가운데로 정확히 호가 들어있는데 약간 중간을 좀 넘었었어요. 있는데 문제는 액아가 바로 스트라이프 밑으로 이렇게 있다라는 것이죠. 자, 노란 줄무늬 밑에 새싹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천만 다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 액아가 전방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방향 쪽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 앞쪽으로 만약에 붙었었더라면 이 난초는 민춘란이 나올 수 있었는데 다행히 이 뒤쪽으로 붙었기 때문에 무늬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을 볼까요? 무늬가 너무 뒤쪽으로 가 있죠. 자, 뒤쪽으로 가 있을 뿐더러 이 가운데 옆심, 배골, 우리 주맥이라고 부르죠. 가운데 제일 두꺼운 맥 아래쪽에 보면 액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액아는 무늬가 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방향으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액아는 촉을 받았을 때 민춘란이 나올 확률이 지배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호에서 중투를 만드는 기술만큼은 세계에서 제일 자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완전히 무지입니다. 자, 여기는 액아가 없어요. 있는 거는 전부 수술해야 되겠죠. 요렇게 돌아다 보면 이제 스트라이프 밑으로 무늬가 일부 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가운데에서 조금 더 진행 방향 쪽으로 무늬가 넓어져 있기 때문에 확률이 더 높게 존재하지요. 만약에 정가운데라면 확률이 조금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 액아는 다이렉트로 한 번만에 중투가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조금 넓은 중투로 나와서, 넓은, 중투가 아니죠. 넓은 호로 나와서 그 다음에 중투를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가 강의하고 있는 2급 자격 과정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 속에 이 변이 종류라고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호가 있죠. 이 호를 가운데를 봤을 때 다음에 나올 촉이 요 가운데 여기에 위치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벗어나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여기에 다 초록색이고 여기에만 호가 있다면 난초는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니까 새싹은 여기에 붙겠죠. 그러면 이 스트라이프가 들어있는 쪽에 눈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민춘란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이 호는 우리가 세포를 하나 구조를 보면 핵에서 유전되는 게 아니고 핵은 chromosome이라고 부르는 게 들어있는데요. 이 chromosome 안에는 바로 DNA가 들어있죠. 염색체가 들어있습니다. 이 염색체가 유전을 시키는 게 아니고 여기에 있는 엽록체가 유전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키메라라고 부르죠. 자, 엽록체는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 돌연변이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반드시 돌연변이가 일어나 있는 이 세포에서 유기가 돼야만, 촉이 나와야지만 중투가 되고, 이런 일반적인 세포에서는 새싹이 만들어져도 무늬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몬스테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몬스테라 줄기에 스트라이프가 들어있죠. 자, 이 스트라이프가 있는 데에서 촉이 나와야지만 중투가 된다는 것이고, 여기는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나와야 되지 않습니다. 자, 새싹이 여기 초록색에서 붙는다면 이렇게 영향을 받으니까 민춘란이 나오고, 옆에서 붙어야지만 중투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춘란은 구조상 특성상 옆에서 붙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중투가 되기 어렵다는 것이죠. 여기에도 보면 이 초록색인 부분에는 붙으면 무늬가 나오지 않는다. 나오지 않는다. 여기에 붙으면 나온다. 우리 춘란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난초의 새싹은 처음에 만들어질 때 요 크기가 확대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자, 여기에는 바로 분열 조직이라고 부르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껍질을 한 껍질, 두 껍질 정도 쓰고 있습니다. 일반 식물들은 세 껍질인데 난초는 두 껍질이죠. 그 두 껍질 중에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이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는 이 지금 갈색으로 변한 이 세포가 여기에 배열이 잘 돼서 물려서 밀고 나오면 바로 중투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영상으로 이렇게 전달하다 보니 이해가 좀 덜 되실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 번 좀 돌려보시고, 그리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희 교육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은 딱 한 곳뿐이다. 이쪽일 뿐이다. 그리고 여기에 촉을 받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반대쪽에 있는 눈은 수술해서 제가 없앨 것입니다. 얘도 크고 얘도 크게 되면 가늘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잎들은 중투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only 하나, 여기에서만 무늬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눈을 써버리고 나면 커팅을 해서 여기서 무늬가 나왔을 때 가지고 가면 여기는 이제 무늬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완전 무지로 나온 이 친구들보다는 혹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또 여기에 있는 이 무지 쪽에는 확률을 좀 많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확률이 높다고 해서 반드시 중투가 나온다라고는 볼 수 없죠. 수술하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무늬가 새싹이 여기 있고요. 애가가 여기 있고, 방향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요렇게 됐을 때 이 부분은 스트라이프가 이 안에 있으니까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수술하겠습니다.
자, 수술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구조를 볼 때 스트라이프가 여기서 이렇게 넘어갔죠. 쭉 넘어갔습니다. 여기까지 도착했죠. 그럼 스트라이프 안에 바로 액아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니 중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눈이 이쪽에다가 위치를 했었으면 사실은 이 촉은 영구적으로 힘들 뻔 했었는데 이 뒤쪽으로 이렇게 눈이 돌아앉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대부분 다 앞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가 익으면 이렇게 있죠. 전진 쪽으로. 익다가 보니 이쪽으로 많이 치우쳐지는데 정말로 어쩌다가 참 운이 좋게 뒤쪽으로 눈이 앉아서 있어서 중투를 한번 들어볼 수 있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에 나올 눈은 이 친구가 커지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바로 스트라이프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아서 충분히 중투로 또는 80% 이상 수준의 중투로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구독자 여러분. 난초는 과학입니다. 그리고 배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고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지는 지금 시절에는 조금 덜 맞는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자신의 재산은 자신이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기술이 있어야만 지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돌아오겠습니다.